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우리 집 뉴스의 우리 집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특별한 사람들이 축하의 메시지를 전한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나예뻐 특파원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예뻐 특파원.
네, 나예뻐 특파원입니다. 저는 지금 아프리카 초원에 나와 있습니다. 저기 기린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어린이날을 축하합니다.
이번에는 지구를 지키는 파워레인저를 만나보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날을 축하합니다.
이번에는 우주에 나가 있는 슈퍼맨을 만나보겠습니다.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풍월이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둘, 셋! 축하해요!
나라의 일꾼 손잡고.